다운을 좀 볼게요. 제가 2, 3주 close 할 거라 그랬었는데 이건 점성학으로 봤던 거였거든요. 카드로 좀 볼게요. 언제 reopen이 될지. 지금 10월 10일. 그러면 10월 15일까지는 정부가 다시 reopen 하게 될 것이다. 10월 15일까지라 그랬죠, 제가. 다 결정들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15일까지 한다 그랬죠, 제가. 자가 누구야? 오픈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문제는 점성학적으로 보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불안해요. 그래서 열기는 고증해서 다시 reopen 하긴 하는 것 같아요, government이. 2주 정도 조금 지나면서부터. 그런데 또 닫힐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 현재 명왕성이 미국의 태양자리, 태양자리는 Cancer 자리에 13도 위치해요. 그런데 명왕성과 미국의 태양이 90도 위치해요. 태양은 리더 자리죠. 리더 자리고 트럼프의 자리잖아요. 그런데 90도 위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어떤 대변화, 또 power struggle도 뜻해요. 서로 자기의 주장을 굽히지 않는, 관철을 시키겠다 하는 강한 그런 영향을 끼치죠. 그리고 미국의 달과 달은 27도 각도로 물병자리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180도 위치해요. 달은 항상 사람을 뜻해요. 그래서 토성이 달과 반대쪽에 서 있다는 것은 굉장히 도전이 많은, 어려운 일이 많은, 특히 공공사업이라든지 퍼블릭, 사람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를 잘 되게 하지 않는 역할을 끼치는 거예요. 토성이 미국의 달과 180도 위치가 있는 것이 굉장히 불안하죠. 제한을 많이 받게 되고 제재를 많이 받게 되고 해결이 잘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수성이 천칭 자리에서 역행을 해요. 이것 역시 통신을 얘기해요. 수성이니까. 근데 천칭 자리에서 역행을 한다는 것은 리브라 자리가 어떤 그 negotiations도 되고 관계의 자리예요. 그래서 잘 협력이 잘 되지 않고 또 협조가 되지 않고 어려운 거예요. 다시 연다 하더라도 까딱 잘못하면 또 다시 다치게 되는 그런 영향 끼칠 수 있어요. 성이 황소자리로 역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역시 경제적인 문제가 많이 생기죠. 그래서 제가 추측해 봤을 때 언제 다시 government이 활동을 시작할까 했을 때는 3주쯤 들어가서 15일 이후에 혹은 22일까지 사이에 확률이 좀 있어요. 이거는 Mercury가 retrograde를 마감하는 날이에요. 수성이 역행하고 있기 때문에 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때 좀 다시 열리지 않을까. 근데 문제는 명왕성이 스퀘어잖아요. 태양자리하고 천왕성의 예측할 수 없는 영향으로 인해서 또다시 셧다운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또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이거 불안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망하는 거예요, 경제는. 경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이거든요. 그런데 증권이 어떻게 해서 올라가는지 난 이해가 안 가요. 지속적으로 될 거란 말이에요, 이게. 명왕성이 미국의 태양자리하고 스퀘어가 되고 토성이 달과 반대고, 그러니까 사람들과 정부가 자꾸 싸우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안 좋은 상황이에요, 지금. 열릴 확률은 높다. 3주째 들어가면, 그러니까 15일부터 22일 사이가 Mercury retrograde가 끝나는 때니까 열릴 확률이 있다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카드로도 그렇고. 미국 운세예요. 아까도 나왔었는데 이게 누굴까, 이 사람은?
미국은 욕을 굉장히 많이 먹게 되죠. 앞으로도. 아, 운세가 진짜 안 좋아요. 미국 운세가. 제가 볼 때 아마도 다 만족하지는 않지만 셧다운은 곧 끝날 거예요. 곧 끝나게 되고 반반, 자기들이 반은 양보하고 반은 자기 원하는 대로 하고 이렇게 해서 끝이 나게 될 거예요. 당분간. 그리고 굉장히 실망하고 그 다치는 일도 있어요. 안정이 안 돼요, 미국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정이 되지 않고 자꾸 일이 조금 되는가 싶으면 또 반복을 하는 거예요. 자꾸 반복적으로 소원을 이루었다 싶으면 또 뭔가 어려워지고. 이건 제가 생각할 때 이재명 대통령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상대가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 상대하기가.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만큼 쉽게 이재명 대통령이 대한민국이 그렇게 만만한 가만히로 생각을 했던 나라가 아니라는 걸 크게 깨닫게 돼요. 그래갖고 큰 손해를 보게 돼요. 큰 손해 보게 되고 다시 계속 계획을 세우게 돼요. 다시. 그리고 포기해요. 뭔가 세웠던 계획을 완전 포기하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 같아요. 돈밖에 몰라요. 이놈의 인간들은. 돈밖에 모르고 근데 그 돈을 벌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를 자기들이 알게 돼요. 우리나라를 그냥 거저 먹으려고 한 거예요. 이재명이 넘어오겠지. 윤석열, 문재인, 박근혜 그냥 다 그냥 넙죽 엎드려 주니까 이재명도 그러겠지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죠. 딱 발이 걸린 거예요. 거기서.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러트닉이라는 놈이 그런 말을 할까요? 우리나라를 향해서 들어와. 들어와서 우리 가르쳐. 필요한 거 다 가르쳐주고 꺼져. 그렇게 말하는 게 그게 정상이에요? 얼마나 오만불손하고 얼마나 우리나라를 개떡같이 알았으면 그따위 소리를 하냐고요. 나 너무 화가 났어요, 진짜. 자업자득이에요, 자업자득.
성조기 흔드는 사람들은 처벌을 좀 해야 될 거예요, 이 앞으로. 매국노로, 매국죄로. 미국이 그런 걸 봐야 돼요. 이 앞으로 매국죄로 우리가 뭐 사실은 그렇게 하지는 못하지만 처벌은 좀 해야 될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 이게 되겠어요? 그 나라가 힘이 없는 거예요. 나라 힘을 자꾸 빼는 거예요. 뒤에서. 미국하고 한국 극우들. 모르죠. 이제 통일교 한학자가 골로 가게 되면은 그 정도 힘이 없어지면 이제 돈 줄 사람이 없어지면 덜 날뛰겠죠. 조금. 아, 정말 속상해요. 진짜. 근데 미국도 쉽게 넘어가지 못해요. 굉장히 힘들어요. 힘들긴 힘든데 아마도 셧다운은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곧. 다만 굉장히 실망하고 우리나라가 생각했던 것만큼 녹록하게 자기들 손아귀에 넘어지지 않는다는 걸 깨닫고 힘들어해요. 나쁜 것들이에요, 진짜. 우리나라를 상대로 했을 때 자기가 원하는 걸 얻는다. 제가 이거 저번에도 봤었어요. 근데 보는 거예요. 아주 못돼 먹었어요. 함정 계속 파고 있어요. 절대로 믿으면 안 돼요. 우리나라를 돈 갖다 주는 노예로밖에 생각을 안 해요. 나쁜 놈들이. 우리나라를 상대로 자기 원하는 걸 얻게 된다. 푸틴한테 이용당했대잖아요, 북한이. 아유, 모질이. 이게 나쁘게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얻지 못해요. 여태까지는 팽팽해요. 절대로 양보하면 안 돼요. 아, 함정 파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가 넘어오질 않는 거죠. 얻지 못해요. 근데 문제는 계속 못된 짓을 해요. 못된 짓 하고 범죄 저지르고 역적 모의가 아니고 뭐지? 어떤 해서는 안 되는 옳지 못한 수작질들을 자꾸 해요. 근데 얻지를 못해요. 얻지를 못해요. 질문을 좀 바꿔볼게요. 대한민국의 편이 되어준다. 질문이 바뀌었죠?
지금은 국민들이 너무너무너무 걱정을 하고 있죠. 시간은 우리들의 편이 되어줄 것이다. 한참 기다려야 돼요. 지체되고 연기되고 잘 풀리지 않고. 그런데 기다리면은 우리 편이 되어줘요. 굉장히 좋아요. 아, 굉장히 좋아요. 우리는 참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절대로 양보해주면 안 돼요. 아주 좋게 나왔어요. 시간은 우리 편이 되어줄 거예요. 제가 처음부터 이 얘기를 했어요. 절대로 빨리 하면 안 되고 기다려야 된다. 기다리고 시간은 우리 편이, 시간을 두고 기다리면 우리가 이기기 때문에 기다려야 된다 그랬어요. 절대로 서두를 필요 없어요. 룰도 보세요. 지가 넙죽 엎드리고 들어가잖아요. 트럼프가. 참다 못해서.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배짱 튕기면서 그래 나가 철수해. 필요 없어 니네. 이렇게 해야 돼요. 굉장히 이게 두렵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봤잖아요. 푸틴한테 어떻게 당하는지, 룰라한테 어떻게 굽히고 들어가는지. 우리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다못해 사자가 쥐를 한 마리 잡아도 힘을 들여서 잡아야 되는 거예요. 미국이 그렇게 우리나라를 그렇게 만만하게 본 게 큰 실책이죠. 그러다가 큰 코가 깨지는 거예요. 못했지만 이제 질문을 대한민국이 원하는 쪽으로 우리에게 유리한 딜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아이디어를 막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가. 경의선 같은 자는 난 저런 비겁한 것들은 자기 돈 벌기 위해서 납작 엎드려가지고 무슨 개새끼처럼 꼬리 흔들어대고, 아유 진짜 똑똑치가 못한 인간이에요. 우리에게 유리한 결과를 얻게 돼요. 기다리면 돼요. 우리에게 결국은 유리하게 이끌어갈 거예요. 사고 생겨요. 근데 그 도중에. 그렇지만 결국은 우리에게 유리한 쪽으로 결과가 나게 돼요. 참고 시간을 두고 덫을 밟을 때까지 내버려 둬야 돼요. 급한 놈이 우물을 판다고 트럼프가 반드시 파괴될 거예요. 미국은 운세가 너무 안 좋아요. 걱정할 거 없이, 물론 우리도 피를 그동안 흘리게 되겠지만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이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국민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잘 해낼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우리한테 유리한 딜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고맙습니다.